할렐루야. 오월 십일 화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은 바로 아버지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 인류의 아버지, 창조자는 바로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태어나게 했다, 낳았다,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하늘과 땅, 만물 창조하였습니다. 태어나게 했다는 것이죠. 스스로 창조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세상을 낳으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을 낳으시고 그리고 인류를 낳으셨습니다. 사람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누구의 형상으로 태어났습니까? 바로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사람보다 힘이 센, 힘이 강한 동물이 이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바로 사람이 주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 정하셨습니다. 힘 있는 사람이 주인이라고 하지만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힘이 약할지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구원 받은 사람, 구원의 길로 가는 사람, 뜻길로 가는 사람, 그 사람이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제대로 사용하는 사람은 다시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이 땅이 아니라 바로 저 하늘, 영계에서 반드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다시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사람이 가늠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평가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측량할 수 없습니다. 오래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악인도 결국 회개하고 선한 사람, 의인이 되길 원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악인은 빨리 죽으면 좋겠다. 나에게 피해를 주고 나를 해하는 사람은 망하면 좋겠다. 바로바로 심판이 이루어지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그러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서 역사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합니다. 가정에 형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야곱의 열두 아들, 바람 잘 날이 없을 것입니다. 첫째 아들부터 열두 아들까지 다스리려면 아버지는 오래오래 참고 인내하며 참으로 큰 사랑으로 자식들을 키워야 합니다. 즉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닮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정신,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온전히 잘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훌륭한 아빠, 훌륭한 엄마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닮으면 닮을수록 부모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 중에 제일 크고 큰 사랑이 무엇이겠습니까? 많은 사랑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은 변치 않아야 합니다. 변치 않는 사랑. 인내하고 오래 참아줘야 됩니다. 끝까지 참아줘야 됩니다. 자기 자식이기 때문에 오래 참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참아주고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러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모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뭐라 할 때는 뭐라 하고 때릴 때는 때리고 훈계할 때는 훈계하지만 끝까지 참아줘야 됩니다. 자식을 향한 마음 포기해서는 아니 됩니다. 끝까지 잘 될 수 있도록 자식을 축복하고 축복하고 자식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기도해주고 자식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식어서는 아니 됩니다. 언제든지 용서해주고 언제든지 힘을 주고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응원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비록 능력이 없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에게 무시를 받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자기 자식만큼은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용기를 줘야 합니다. 할 수 있다라는 힘을, 자신감을 불어넣어 줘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등을 돌려도 부모는 자식에게 등을 돌려서는 아니 됩니다. 죽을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부모기 때문에 그 자식을 위해서 울어주고 그 자식의 죄를 자신의 죄라 생각하며 회개하고 자식을 끝까지 끝까지 품어줘야 하는 사명, 그것이 바로 부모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입니다. 그것이 바로 어머니입니다. 그 사명을 잃어서는 아니 됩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믿기 때문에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에게도 효를 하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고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도 하기도 하고 참 좋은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 다 하나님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어떠한 마음인지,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먹고 살아야 하는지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더 많이 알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